안녕하세요, 로꽁. 안녕하세요, 로꽁티비의 로꽁이에요. 오늘은 짜잔! 레고와 개비가 만났어요. 얼마 전에 나온 개비 레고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조립해볼까요? 굴굴 까! 먼저 상자 안에는 안 뜯기네요. 테이프가 있나요? 정말 체리 친구 테이프가 있나요? 안 돼.
뜯어드릴게요.
네네. <laughs> 케이티라는 친구를 먼저 해볼게요. 여기 이게 있어요. 컵케이크 이렇게 다시 이게 있어야죠. 얼굴이랑 머리카락이 제일 제 눈에 잘 띄는데 설명서가 이렇게 있네요. 몸 어디 갔어? 몸 어디 있어? 아, 예뻐.
어, 똑같아요. 닮았다. <laughs>
이거랑 이거를 합치면 뭐가 되는지 알아요? 짜잔, 당근. 그래서 여기다 넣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채소를 넣어주고 체리도 그리고 됐죠. 해줄 거거든요. 제일 예쁜 컵케이크를 만들겠어요. 요거는 여기다가 꽂아줄게요. 여기다가 꽂아주고 띵! 따윙! 따윙! 이렇게 개비에 베이킹하는 거를 만들어봤습니다. 두 번째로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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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와우 와우, 이건 뭐가 많이 들어있네요. 여기 이렇게 보트가 있어요. 보트요. 와, 야야야야야. 인어냥의 스페셜 배가 있고요. 개비의 화장대 같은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인어냥이다. 어? 오늘은 이런 개비를 만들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의 영상 재밌었나요? 오늘도 꾹꾹 힘차게 가보자. 강아지들도 곤충들도 모두 힘차게 가보자. 아침, 저녁 힘차게 달려보자.